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뭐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로딩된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오, 아이템 좋은 거 완전 많이 나왔는데요? 오호, 다 받아주고. 잠깐만. 월드보스? 뭐 새로 나온 거 나왔어? 오, 이런 게 나왔네요. 나중에 해보고, 이거는 지금은 영웅 퀘스트 합시다. 영웅 퀘스트. 일상적인 골드 사용이라네요. 골드 사용. 골드를 사용해야지. 영웅 가가지고 골드를 사용합시다. 그래, 장비. 이것도 해주고요. 이제 못하네. 그러면 헐크버스터. 됐고, 나이스! 보상. 이것도 해주고요. 잠깐만요.
20 나이스! 달성됐고요. 그러면 갑시다. 승급권 써가지고 갑시다! Tier 2 nice tier 2. 자, 이렇게 합시다. 팀을 이렇게 tier 2 만든 기념으로 여기 갑시다. 어딨냐? 세도랜드 갑시다. 세도랜드. 스파이더맨으로 해가지고 갑시다. 아니, 여기에 토르 넣어야 돼. 토르가 좋기 때문에. 갑시다. 3, 2, 1, go go go! 자, 이겨버려! 헐크버스터도 써주고 가자! 헐크버스터 사기인데? 오, 만들기 잘한 것 같아요. Nice! 와, 벌써 피가, 와, 진짜 좋은데, 헐크버스터? 벌써 반이나 깎였어. 그렇지? 덤벼봐, 덤벼봐. 자, 토르로도 써주고, 아이언맨으로도 써주고, 다 없애버려. 헐크버스터 가자! 이번에 깰 수 있을 것 같은 필인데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안돼, 안돼! 지면 안돼! 빨리 바꿔줘, 바꿔줘. 이거 없애버려! 아이언맨으로 바꿔. 아이언맨, 아이언맨. Nice. 빨리 바꿨다. 아, 스파이더맨 진짜 짜증나. 헐크버스터로 가줍시다. 안돼, 안돼. 빨리 바꿔주고.
안돼! 죽으면 안돼! 헐크버스터로 가줍시다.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제발 깨야돼, 깨야돼. 나이스! 승리! Tier 2 승거권 받았네요, 승거권. 와우, 진짜 깨고 싶었는데 처음으로 깼네요. 오늘 처음으로. 이러면 협동 플레이어에도 써봐야 되겠죠? 협동 플레이어에다가도. 과연 협동 플레이어에도 좋을지 안 좋을지 확인해 봅시다. 헐크버스터 tier 2 진짜 사기예요. 만들기 잘한 것 같아요. 다른 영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5, 4, 3, 2, 1, go go go! 갑시다. 가자, 헐크버스터! 이겨주는 거야. 안돼, 안돼, 안돼. 움직여. 오, 나이스! 1등! 도전과제 획득 했고요. 그러면 타임라인 배틀 해볼게요. 시작! Tier 2가 3개 됐는데요. 아이언맨, 헐크버스터, 닥터 스트레인지 이렇게 해서 총 3개가 tier 2가 됐네요. 원래는 tier 2가 2개였는데 헐크버스터까지 합쳐서 이제 3개가 됐네요. 그리고 승리! 제가 예전부터 아이언맨이랑 헐크버스터 tier 2 가지면 좋겠다, 계속 갖고 싶다 그랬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기쁘네요.
계속해서 이기고 있네요. 이번에도 이길 것 같습니다. 고! 승리! 상대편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번에는? 두 개가 티어 2네요. 만만치 않겠어. 아이언맨 지는 것이요? 이겨야 돼! 지면 안 돼! 내가 얼마나 아끼는 아이언맨인데 지면 안 돼! 그렇지! 반피까지는 일단 만들었어. 괜찮아, 반피까지 만들었어. 가라, 헐크버스터! 너가 나의 희망이다! 이겨라! 아, 졌네요. 네, 닥터 스트레인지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패배했네요. 아직까지는 무리인가봐요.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재미난 리뷰 이번 방송으로 만나뵙죠. 안녕, 바이바이.